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모세오경의 마지막 장인 신명기 삼십사 장은 모세의 죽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자가 자기 죽음에 대해 기록할 수 있을까요? 신명기 삼십사 장에 모세의 죽음이 기록되었으므로 신명기를 모세의 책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럼에도 신명기는 모세의 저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타인의 저술과 모세의 저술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모세는 과연 자신의 죽음 기사를 직접 기록했을까요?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과 육 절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으니라. 위대한 지도자에게는 늘 전설이 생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미화된 전설은 자기의 죽음을 예견하고 후세들에게 자기 죽음에 대해 이런저런 사항을 미리 지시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전설이 모세에게도 적용되는 것일까요? 모세오경의 마지막 장인 신명기 삼십사 장은 모세의 죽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자가 자기 죽음에 대해 기록할 수가 있을까요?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이 승천하였다고 생각하지 못하도록 자신의 죽음 기사를 남겼다고 합니다. 정말 그렇다면 신명기 삼십사 장의 기록은 모세가 보여준 위대함의 절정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모세를 전설적 인물로 만드는 무리한 해석입니다. 오경의 모세 저작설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꼭 모세가 자신의 사망 기사까지 썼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특정인의 사망 이후에 그의 사망 사연을 함께 적은 그의 이름으로 된 유고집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오십이 장으로 되어 있지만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는 구절은 오십일 장 마지막 절입니다. 그러므로 오십이 장은 예레미야가 아닌 다른 사람이 덧붙인 내용입니다. 한 저자의 이름으로 된 책의 마지막에 부록이나 후기가 있다는 사실이 원 저작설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모세오경을 전제하고 있는 유대교의 전통적 해석도 이 부분은 모세의 직접 저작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누가 신명기 삼십사 장을 기록했을까요? 더 이상의 정보가 없기 때문에 모릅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여호수아, 엘르아살, 에스라 등등의 이름들이 거론됩니다. 여하튼 저자가 누구이든 이 부분이 신명기에 포함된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모세의 탄생으로부터 시작된 출애굽 여정에 관한 기록이 그의 죽음으로 마무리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느보산에 올라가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릅니다. 이 말은 새번역 성경처럼 느보산의 비스가 봉우리를 의미합니다. 이 마지막 여행은 모세가 혼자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공로가 가장 큰 사람일지라도 그의 은퇴식에 초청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거기서 모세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백이십 살이 되었어도 흐려지지 않은 밝은 눈으로 요단 동편 길르앗 온 땅과 요단 서편 유다 온 땅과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단지 눈앞에 펼쳐진 가나안 땅을 보는 것을 넘어 비전의 눈으로 자신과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미래를 바라봅니다. 즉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고 자기 생애의 오점이 된 가데스 물 사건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자신을 살펴보고 그리고 백성들의 미래를 내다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순간에 모세를 홀로 부르신 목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찬사에 그의 눈이 멀도록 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모세가 죽었습니다. 육 절의 동사 와이크보르는 직역하면 그가 그리고 그가 매장하였다로 능동태입니다. 한글 역본들은 거의 다 육 절을 수동태인 장사되었거나 묻혔고로 번역했습니다. 수동태로 번역하면 모세의 시체를 묻어준 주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사 형태는 분명히 능동태입니다. 그리고 이 동사의 주어는 바로 직전에 나와 있는 여호와입니다. 그래서 영어 역본들은 대개 and he buried him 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접속사 and에 이어지는 인칭대명사 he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표기한 것은 여호와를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를 묻어주신 분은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의 시신을 귀하게 보신 것입니다. 사람 중 누구도 그의 시신을 거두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틀림없이 모세의 무덤이 숭배나 미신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이집트의 피라밋이나 인도의 타지마할처럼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 중 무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조와 선지자 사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그가 장사된 곳을 알았더라면 모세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는 그의 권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었던 많은 사람들이 그의 시체를 우상처럼 숭배할 위험이 있었다. 그 때문에 모세의 장지는 사람들에게 감추인 바 되었다. 그의 무덤이 사람들의 시선에서 감추어진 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것은 모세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유다서 일 장 구 절은 모세의 시체에 관한 특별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그것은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를 놓고 마귀와 다투어 변론했다는 것입니다. 시체를 부정하게 보는 유대인의 관습으로 보면 이 일은 매우 특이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미가엘은 마귀에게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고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의 공생애 중 있었던 변화산 사건에 모세가 엘리야와 함께 나타난 것에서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부활하여 승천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 미가엘과 마귀 사이에 변론이 있었던 것은 주께서 모세를 부활시키려 하였고 마귀는 그것을 부당하다고 주장하며 막으려 했기 때문이 틀림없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거했습니다. 이는 더 나은 본향 곧 하늘에 있는 것을 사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어도 그 땅의 실체인 하늘 가나안에 이미 들어갔습니다.
모세는 몇 살에 죽었으며 죽기까지 그의 건강 상태에 관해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에서 팔 절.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음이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모세는 누구를 후계자로 삼아 안수했으며 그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신명기 삼십사 장 구 절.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결론입니다. 첫 번째, 신명기 삼십사 장에서 모세는 자신의 죽음 기사를 직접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신명기는 모세의 저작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한 저자의 이름으로 된 책의 마지막에 부록이나 후기가 있다는 사실이 원 저작설을 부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모세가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였지만 그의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습니다. 세 번째, 모세의 후계자는 여호수아로서 에브라임 지파의 족장으로 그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혹은 여호와께서 도우신다 입니다. 감사합니다.